자, 이십육 번이에요. 내용일치 문제니까 이거는 뭐 오 번부터 이렇게 위로 아니야. 그게 안 돼. 이거는 그렇게 안 이렇게 이렇게 풀 수가 없고 이건 그냥 순서대로 푸는 게 맞아. 그래서 미리 동그라미를 잘 쳐놔. 선택지 먼저 볼게. 헝가리 그림. 그 다음에 이거 연도 어, 숫자 나왔으니까 금방 풀 수 있을 거고 아, 이거는 이렇게 따로따로 하면서 풀게. 그냥 아, 이렇게 풀게요. 자, 보세요. 선택지 일 번 먼저 보고서 동그라미를 딱딱 쳐. 헝가리 그림. 자, 헝가리 찾아. 대문, 대문자를 찾는 게 쉽잖아. 대문자 H를 찾으라고. 헝가리 어디 있어? 여기 있네. 헝가리 딱 나왔죠. 그러면 여기다 하이라이트를 딱 하는 거야. 아, 여러분 이제 시험 볼 때는 하이라이트가 아니라 이제 연필로 동그라미 샤프로 동그라미를 치면 되지. 그림 어디 있냐? 그림? 내 그림 어디 갔어? 아티스트? 어? 어? 어, he studied painting. 어, 여기 studied painting 나왔는데? 이거 헝가리 맞아 근데? 부다 어 여기 나왔네. 헝가리가 이쪽에 헝가리네. 에이. 앞에 있는 헝가리가 아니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뒤쪽에 나왔네. 이거 조심해야 돼. 앞에 이렇게 잡으면 안 돼. studied painting하고 같은 문장에 있는 이 헝가리 뒤쪽에 있는 걸 잡아야 돼. 됐죠? 이렇게 잡고 풀어야 돼. studied painting 그다음 헝가리. 그러니까 일 번은 오케이. 자, 다음 선택지 이 번은 뭐가 나왔어? 연도 나왔어. 그럼 쉬워. 천구백삼십칠 MIT 가르치기 시작. 이게 중요한 거야. 가르치는 걸 끝냈다 시작했다 이런 게 좀 중요하거든. 일단은 천구백삼십칠 어디 갔어? 내 천구백삼십칠 어디 있어? 천구백삼십칠 어디 있어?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그러면 여기다 하이라이트를 딱 하고 천구백삼십칠. 그다음 어디 갔냐? MIT 어디 갔냐? 내 MIT. 어, 천구백삼십칠에 teaching. 어, 여기 나 가르치다가 먼저 나왔는데? MIT 나왔지? 어, 됐어. 그럼 다 확인된 거나 마찬가지야. teaching, started까지부터 하자. started teaching visual design까지 해야 되겠네. 그 다음에 MIT. 그럼 끝난 거죠. 시각 디자인 맞지? 가르치기 시작했다. 끝낸 게 아니라 시작 맞지? 이거 시작 어디 갔어? 시작 맞지? 어, 됐어. 그러면은 다 확인이 된 거니까 시각 디자인까지도 색칠을 쳐, 쳐주, 쳐줄게요. 그다음 삼 번 어디 갔어? 전시회 기반으로 책 출판. 잠깐만. 전시회. 그 다음에 책 출판, publishing. 그리고 전시회니까 exhibition 뭐 이런 거 찾아야 된단 말이야. 찾아보자. 내 키워드 어디 갔냐? 어, 키워드가 어디 갔을까? 쓸데없는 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이, 쓸데없는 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어, 됐다. exhibition 찾았다. 연도는 어차피 안 나왔으니까 exhibition만 색칠을 하고 그 다음에 기반하다가 어디 나오지? 기반하다. 전시회는 찾았는데 기반? 전시회를 기반으로 책 출판? 어, 이거 찾아야 돼. 기다려봐. 어디 갔어? 전시회 기반으로. Became the basis of his book. 어, 됐지? 이거 찾은 거지? Basis, based on이 나온 게 아니라 그냥 the basis of 이렇게 나왔네. 어쨌든 이거 다 해석 안 해도 되지. 어, 전시회가 됐다. 기초가 됐다. 책의 기초가 됐다. 그러니까 전시를 한 다음에 전시회 내용을 책으로 쓴 거겠지. 그럼 이거 맞는 거잖아. 출판. 출판이라는 단어 어디 갔어? 출판이라는 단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없어도 되나? 아, 여기 있네 있네. 찾았다 찾았다. 출판이라는 단어 여기 써 있네. 여기 써 있네. 어, 됐죠? 몇 년 뒤에. 아니, 이런 걸 시험에 내지. 어, 몇 년 뒤에, 일 년 뒤에 이렇게 시험에 냈어야지. 그냥 이거는 나오질 않았어. 이거서 이거는 하이라이트 할, 할 필요가 없어. 이게 몇 년 뒤인지 일 년 뒤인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차피 선택지 없으니까 그냥 신경 안 써도 돼. 오케이 하고 넘어가. 자, 다음 이제 슬슬 답 나와야 되는데.
이거 아래서, 아래서부터 볼 거 그랬나? 젠장 씨. 자, 그의 작품을 소장하기 위한 박물관이 설립됐다. 박물관. 박물관 설립 소장? 작품 소장? 여기까지 해줄까? 박물관 찾아. 박물관이 뭐야? Museum 어디 갔어? 여기부터 해야 되는데? He present. 어, 왜 안 나오는데? 어디 갔지? 어, 뭐야? 박물관 어디 갔어? 어? 어, 네, 여기 나왔다. 박물관 나왔거든 일단 museum. 근데 to house. 어, 아, 이 단어를 모르면 큰일 나. His works. 그의 작품을 소장한다. 그리고 세워졌다. 다 나온 거 맞지? 어, 사 번 오케이인데? 그럼 오 번이 틀렸을 텐데? 자, 일단은 house가 좀 중요한 역할을 하네. House가 그 안에 담고 있다야. 담고 있다. 그래서 contain하고 비슷해. 그 contain. 담아두다. 그때 house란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손님을 손님이 호텔 안으로 들어오는 것도 house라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house를 동사로 쓰는 걸 아니 눈치챘겠지. 어? 소장하기 위해서? 이거 이거 이거겠지? 맞겠지? 이런 식으로 눈치를 채야지. House를 몰랐어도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단어 몰라도 맞출 수 있어요. 근데 house가 그 안에 담아두다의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거 이거 좀 기억 좀 해둬. 오, 그래서 이런 예문 이런 예문이 있어. Our hotel can house 이렇게 쓰거든. 아니면 houses 이렇게 써도 되겠다. 어, our hotel houses 해놓고 ten restaurants 이렇게 써. 어, 이게, 이게 무슨 뜻이겠냐고 당연히. 우리 호텔은 가지고 있어요. 열 개의 어, 식당을 우리 호텔 건물 안에 가지고 있어요. 안에 넣어두다, 가지고 있다. 어, 이 별거 아니지? 그냥 have야, have, has 해놓고 뒤에다가 in it 이렇게 붙이면 끝나. 그래서 our hotel has ten restaurants in it 이렇게 해도 표현이 똑같은 겁니다. House가 안에 가지고 있다. 이거 좀 외워도 혹시 모르니까 조심해야 돼. 그럼 어쨌든 사 번 됐고 오 번이 틀렸겠네. 답 오 번 끝. 아, 보지도 않고 답이지 뭐. 소거법인데 뭐 어쩌라고. 자, 뭐가 틀렸을까? 뭐가 틀렸을지 생각 좀 해볼게. 예술과 기술을 연결하는 데 있어서 위대한 개척자. 위대한 개척자. 어, 이게 왜 틀려? 예술과 기술을 연결하는 데 있어서 위대한, 이게 어떻게 틀릴 수가 있지? 어? 오 번 아닌가? 내가 실수했나? He was a great pioneer. 어, 맞는데? In connecting art and technology. 예술과 기술 연결. 뭐야? 왜 답이 없어? 헐. 나 뭐 실수했나 봐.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이씨. 뭐가 잘못됐을까? 연도? 이 번 아니야? 아니, 맞는데? 분명히 맞았는데. 삼십칠 년도. 미국에 갔다 삼십칠 년도에. 헐. 잠깐만. And about a decade later. 헐. Shit. 천구백삼십칠에다가 십 년을 더하잖아. 십 년 뒤라고 했으니까 그럼 천구백사십칠이네. 헐. 그때 그는 시작했다. 아.
어, 천구백삼십칠 년에 시가 아니 아니 천구백사십 년대 틀렸어. 이 번 답 끝. 와 씨. 와, 얘들아. 그러니까 내가 전에도 이런 걸 보여준 게 있는데 이렇게 제대로 독해를 안 하고 부분적으로만 이렇게 딱딱딱 찾아, 찾아 들어가는 친구들 있잖아. 어, 요거 정말 조심해야 돼. 어, 시각 디자인. 어, 맞는데 시각 디자인, visual art 맞는데 가르치기 시작했다 맞는데 시작 맞는데 끝난 게 아니라 시작 맞는데 요로 항상 문제를 일으키네. 지금 제일 중요한 부분은 뭐다? 이거야. 여기 and about a decade later. 그럼 천구백삼십칠에서 십 년을 더하면 얼마가 돼? 천구백사십칠이 되지. 대략 십 년 뒤에니까. 그럼 천구백사십칠 년쯤 이렇게 바꿔야 되겠지. 천구백사십 년대에 이런 식으로 바꿔야 돼. 선택지 이 번에서 천구백삼십칠이 틀렸어. 뭘로 바꿔? 천구백사십 년대에 이런 식으로 바꿔줘야 돼. 제대로 낚일 뻔했네. 와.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부분적으로 이렇게 키워드만 딱딱딱 잡아서 푸는 거는 되게 뭐 할 수도 있다? 정말 위험할 수도 있다. 왜? 어, 왜 답이 없지? 오히려 시간을 더 낭비하게 된다고. 근데 만약 이런 걸 겪게 되면 봐봐. 내가 놓쳤을 가능성이 있는 건 뭐밖에 없다. 이런 거밖에 없지. 연도 말고는 놓칠 수 있는 가능성이 거의 없으니까 이걸 딱 의심을 한 거야. 어, 뭐야, 이게 틀렸나? 이게 틀렸나? 아니, 이게 왜 틀려? 여기 하이라이트를 아까 안, 안 읽었었잖아. 이런 젠장. 어, 조심해. 이십육 번 요거 요거 글의 내용일치 문제를 항상 이렇게 풀잖아. 나 이렇게 풀 거 아니야. 너희들도 이렇게 풀었겠지. 그런데 어? 왜 답이 없지? 그럼 누굴 의심해? 이런 걸 의심해야 돼. 딱 이런 거 의심해. 이런 거 의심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조심해야 돼. He went to the United States in nineteen thirty-seven. 요거야. 미국에 간 게 삼십칠이고 십 년쯤 뒤에 가르치기 시작했지. 아, 그러면은 삼십칠에다가 플러스 십 하니까 천구백사십칠이 되는구나. 젠장. 어, 내가 낚일 뻔한 거구나. 이 번이 답이구나. 이렇게 수정을 해야 돼. 낚였을 때, 어, 나 지금 낚일 뻔했다 하고 정신 차리고 딱 찾아가가지고 아, 그럼 이 번이 답이구나. 요거 빨리 수정을 해야지. 어, 그 빨리빨리 문제를 풀어야 될 거 아니야. 조심하세요. 조심하라고 보여준 거야. 어, 이 번이 답이야. 어, <laughs> 나도 잘못하면은 어, 아니 낚이진 않지. 틀리진 않지. 응. 왜? 답이 없잖아. 그럼 틀리진 않지. 다시 정신 차리고 보면은 금방 찾을 수 있지. 다만 좀 시간이 낭비되긴 했네. 응, 아까운 시간이 낭비됐다. 안타깝게도. 음, 요, 요 정도예요. 자, 여기까지. 처음부터 제대로 읽었으면은 그지. 시간을 줄일 수 있었네. 아, 처음부터 제대로 읽을 걸. 처음부터 제대로 읽었으면은 He went to the United States in nineteen thirty-seven. Uh, nineteen thirty-seven. 음. And about a decade later, 십 년 뒤에 he started teaching. 어? 틀렸는데? 그러면 일 번 오케이. 이 번 답. 그러니까 삼, 사, 오 번을 읽을 필요가 없었잖아. 괜히 읽은 거잖아. 아, 시간 아까워. 어, 오늘의 교훈, 레슨.
이거를 부분적으로 찾아 들어가려고 하지 말고 그냥 어떻게 하라고? 처음부터 다 읽어. 그냥 처음부터 읽는 게 오히려 더 빠를 수도 있다. 오늘의 교훈이에요. 레슨. 시간을 줄이는 방법. 이거 괜히 시간 한 많이 날렸어. 한 거의 일 분 가까이 날린 것 같은데. 어, 그냥 처음부터 제대로 읽어라. 제대로 읽어라. 아니면 헝가리. 그럼 헝가리가 나온 부분은 제대로 읽어라. 이해됐지? 삼십칠 년. 그럼 여기가 나온 부분은 여기부터 제대로 읽으라고. 이렇게 이 키워드만 확인해서 풀려고 하지 말고, 키워드만 이렇게 확인해서 풀려고 하지 말고. 이러다가 나 틀릴 뻔했잖아 지금. 씨, 음, visual art, 여기 visual design이 나왔구나. 그다음 가르치기 시작했다. 요거 요거 또 요거 이런 식으로 풀면은 답을 못 찾아. 아, 왜? 여기를 안 읽었으니까 답을 못 찾지. 이런 젠장. 됐죠? 오히려 그러니까 서둘러서 문제를 풀려고 하다가 오히려 시간을 날려먹은 거야. 이런 젠장. 오늘의 교훈. 서두르다가 오히려 시간 날린다. 그냥 차근차근 읽는 게 오히려 더 빨리 풀 수도 있다. 오늘의 교훈이에요. 자, 답 이 번 끝. 다 읽고 푸는 게 더 빨리 풀 수도 있어. 음, 교훈. 여기까지.